아, 저기요, 저기요.
아, 네.
아, 죄송한데 혹시 글로벌한국학과 아세요?
그게 뭐예요?
아, 모르시는구나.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빠밤.
글로벌한국학과 소개 영상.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글로벌한국학과 학과장 음영철 교수입니다. 제가 맡은 과목은 한국의 역사라든지 한국의 문화, 또 한류 연계 전공과 관련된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 오는 많은 친구들이 이 학과에 오면은 뭘 공부하느냐 그러기도 하지만 또 졸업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진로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들어오는데요. 일단 한국어 교사 2급 자격증을 통해서 한국어 교사로서 활동할 수가 있고요. 또 한류 연계 전공을 들은 학생들은 방송 매체를 통해서 자기가 1인 미디어로 활동할 수도 있고 또 방송국에서 자기가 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 오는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또 한국학에 대해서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우리 학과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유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는 학과이기도 한데 지난해 한 40명 가까이 학생들이 들어왔는데요. 올해도 많은 학생들이 지원해 주셔서 우리 학과가 다양한 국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와서 마음껏 한류를 배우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한국학과 학회장을 맡고 있는 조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 글로벌 한국학과는 인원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모두 다 같이 돈독하게 가족처럼 지내고 있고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아서 외국인 학생들과 한국인 학생들이 모두 같이 연락도 자주 하고 밥도 먹으면서 친하게 지내는 분위기입니다. 우선 저희 지난번에 작년 행사로 어버이날을 맞아서 부모님들 학교로 모셔서 같이 학교에서 지내는 행사를 지냈었고요. 외국인 유학생들과 함께 한국 민속촌을 가서 여러 이벤트를 하고 외국인들과 같이 밥도 먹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베트남 봉사대를 갔다 왔어요. 저희는 주로 외국인 유학생들과 서로 협력하는 활동을 많이 진행했어요. 외국인 학생들과 한국 민속촌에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낸 적도 있었고 그 외 등등 수많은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은 글로벌한국학과 페이스북 좋아요. 저도 대학교가 처음이고 많이 서툴렀을 텐데 과 친구들이 모두 친절하게 잘 모르는 학회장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외국인분들과 한국 학생들이 어우러져서 지낸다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화이팅!
한국어에 관심 많았고 어학당 교수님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어학당 다니면서 2학년 언니를 통해 한국어 학과 알게 됐어요.
수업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수업은 인생 설계와 진로예요.
지금은 아시아 문화에 이해하고 한국학 입문 수업을 듣고 있어요.
지금 아시아 문화에 대해 하고 인생 설계와 진로 수업을 듣고 있어요.
한국학과 졸업한 다음에 베트남에 가서 통역사가 되고 싶어요.
졸업한 다음에 베트남으로 돌아가다가 베트남에 설립된 한국 회사에 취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과를 졸업한 후에 베트남에 가서 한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졸업한 후에 베트남 들어가서 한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글로벌 한국학과 졸업한 후에 베트남 돌아가서 관광 가이드 하고 싶어요.
글로벌 한국학과를 다니면서 교수님들이 잘해주시고 항상 활동 많이 해서 좋아요.
글로벌 한국학과 다니면서 좋은 점이 진짜 많습니다. 어려운 것들이 생기면 열정적인 한국 친구들에게 도와주신 것은 받을 수 있는 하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네, 다시 할게요.
도와주시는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